이 차트가 보이시나요? 이건 미국 연준이 공식적으로 이천삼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손실을 기록했음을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초등학생이 봐도 이건 뭔가 심각하게 안 좋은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모양이죠. 그런데 이게 정확히 뭘까요? 그리고 도대체 연준이 어떻게 돈을 잃는 것일까요? 또한 애초에 이 데이터가 여러분처럼 한국에서 투자한 분들께 중요하긴 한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왜 그런지 하나씩 풀어드릴 텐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베일에 쌓인 연준의 뒷구석 회계 처리 과정의 실태를 깨닫게 될 뿐 아니라 앞으로 이런 정부의 장난질로부터 스스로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는지까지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여러분이 앞에서 본 이 차트가 뭘 나타내는 건지 명확히 해봅시다. 연준의 손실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그리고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걸까요? 간단히 말하자면 연방준비제도는 대형 상업은행의 지역 지점들처럼 운영되는 여러 지역별 단위들을 두고 있으며 이들 모두가 하나의 중앙 대차 대조표로 통합됩니다. 이 대차 대조표는 총수익과 총비용, 특히 이자 관련 항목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연준의 자산 중 가장 큰 두 가지 이자 수익 자산은 미국 국채와 주택 저당 증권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양적 완화라는 이름으로 연준이 사들였던 모든 채권들이죠. 일명 돈 찍어내기입니다. 미국 재무부가 버튼을 눌러 연준 계좌에 현금을 찍어내고 연준은 그 돈으로 공개시장에 나가 채권을 삽니다. 그러고 나면 미국 재무부가 그 채권 대부분에 대해 연준에 이자를 지급합니다. 정부 기관끼리 주고받는 순환 거래죠. 놀랍지 않나요? 이쯤에서 이런 질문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럼 연준의 부채 쪽은 어떤가요? 연준이 이자를 지급하는 대상과 항목은 뭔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미국에는 오천 개가 넘는 은행과 신용조합 등이 연방준비은행의 계좌를 개설하고 그 계좌를 통해 결제와 지급을 주고받습니다. 이걸 지급준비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연준은 이 지급준비금 잔액에 대해 예금자들에게 이자를 지급합니다. 그 이자율이 바로 지급준비금 이자율입니다. 곧 보시겠지만 이건 꽤 높은 금리입니다. 어쨌든 연준이 지급하고 받는 모든 금액을 더하고 거기에 운영비를 포함하면 최종 손익이 나옵니다. 방금 말씀드린 운영비의 예로는 급여, 복리후생, 출장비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뉴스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잭슨홀 미팅이나 다보스 포럼 같은 회의 참가비도 출장비에 포함이 되죠. 이제 여기서부터 흥미로워집니다. 미국 법에 따르면 연방준비은행 열두 곳은 매주 순이익을 재무부에 송금해야 합니다. 이 이익 송금은 연준의 운영비와 회원은행에 지급하는 소액 배당을 제외한 후 남는 금액입니다. 쉽게 말해 연방정부에 지급되는 일종의 현금 환급입니다. 즉, 연준은 순이익 전부를 재무부에 보내서 연방 예산에 도움을 줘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연준의 이익 송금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돈이 쉽게 돌던 그 십 년 동안 그 송금액은 꽤 컸습니다. 연준은 매주 약 십에서 이십억 달러를 재무부에 보냈지요. 이게 쌓인 게 약 구천이백억 달러가 되는데 결과적으로 의회가 별다른 재정적 책임을 지지 않는 상황에서 조용히 연방 재정 적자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준 셈이죠. 마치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요. 그런데 그 돈줄은 이천이십삼 년에 멈췄습니다. 그게 왜 멈췄는지, 그리고 왜 몇 년 동안 다시 흐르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지 이해하려면 연준의 재무 상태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일단 연준 대차 대조표의 자산 쪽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연준의 보유 자산으로 미 국채 사 점 이조 달러와 엠비에스 증권 이 점 일조 달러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이 자산들은 연준이 재무부로부터 이자를 받는 수단입니다. 그럼 이 모든 채권들의 수익률은 얼마일까요? 뉴욕 연준에 따르면 대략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연준 대차 대조표의 부채 쪽, 즉 연준이 다른 기관들에게 이자를 지급해야 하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주로 연방준비은행의 계좌를 가진 수천 개 은행이나 신용조합에 지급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지급준비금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지급준비금은 삼 점 삼사조 달러입니다. 즉 연준은 이자 수익을 가져오는 자산이 더 많고 이자를 지급해야 하는 부채가 상대적으로 적어 보입니다. 그럼 괜찮은 거 아닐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연준이 지급하는 이자율이 재무부로부터 받는 이자율보다 조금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방금 앞에서 봤던 부채 목록의 두 번째 항목을 잊지 마세요. 바로 역레포라고 부르는 역환매 조건부 계약입니다. 은행이나 다른 금융기관이 연준에 현금을 맡기면 연준이 그들에게 이자를 지급하는 것이죠. 앞에서 이미 한번 언급한 지급준비금 이자율이죠. 그럼 연준이 이 모든 부채에 대해 지급하는 금리는 얼마일까요? 현재 연준은 은행 지급준비금에 대해 사 점 사 퍼센트의 이자를 지급하고 있고 역레포 육천구십억 달러에는 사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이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아찔하죠. 문과 출신이라도 이 계산이 연준에게는 좋지 않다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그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더 알아야 할 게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연준의 대차 대조표를 살펴봤으니 이천이십사 년 연준의 공식 재무제표를 통해 이 이자 비용 불균형이 얼마나 큰 타격을 줬는지 살펴봅시다. 여기 이천이십사 년 연준이 발표한 공식 재무제표의 일부를 가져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만 연준은 육백팔십억 달러의 이자 손실을 봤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억 달러 이상의 손실을 냈었죠. 이것만 봐도 이자만으로 꽤 큰 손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첫째로 연준은 각 지역 연준은행의 주주들에게 법정 배당금 육 퍼센트를 지급해야 합니다. 즉, 연준이 재무부에 돈을 보내기 전에 그 지점의 주식을 보유한 은행들에게 법정 배당금을 먼저 지급해야 합니다. 이 주식들은 거래되는 주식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납입해야 하는 자본금이고 매년 일정한 배당을 지급합니다. 자산이 약 백이십억 달러 미만인 지역은행들은 육 퍼센트 배당을 받고 더 큰 은행들은 육 퍼센트 또는 십 년 만기 미국채 수익률 중 낮은 쪽을 받는데 현재는 약 사 점 이오 퍼센트를 받습니다. 그게 총 얼마일까요? 약 십오억 달러입니다. 그리고 연준의 직원들 급여는요? 이것도 당연히 비용인데요. 보세요. 운영비로 육십오억 달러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십일억 이천육백만 달러의 기타 비용은 뭘까요? 잭슨홀 미팅이나 다보스행 전세기 운임 같은 걸까요? 그리고 연준 이사들에게 지급된 이십육억 팔천만 달러도 잊지 말아야겠죠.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한화로 약 삼조 칠천이백육십삼억 원이죠. 그리고 여기에 연준 본부 건물 리노베이션 비용 이십오억 달러도 어딘가 숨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걸 더하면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당연히 엄청난 순손실이어야 할 겁니다. 그렇죠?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혹시 앞에서 배당금 내역을 볼 때 뭔가 이상한 항목이 있는 걸 눈치채신 분 계신가요? 바로 재무부에 송금한 후 남은 연준 순이익이라는 줄입니다. 저 하나의 문구로 그 거대한 적자 구멍이 메워졌고 연준은 또 괜찮아졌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전통적인 방식의 부채로 처리하지 않고 연준은 이 손실을 특별 항목으로 처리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미국 재무부에 송금해야 할 이익 항목입니다. 회계에서는 이를 이연 자산이라고 부릅니다. 본질적으로 미래의 수익이 나면 그때 갚겠다는 약속 같은 거죠. 이연 자산이니 뭐니 하는데 그냥 기만에 가까운 꼼수입니다. 현재 그 이연 자산은 이천삼백오십억 달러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매달 오십에서 백억 달러씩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시작된 이 급락한 그래프는 연준이 적자를 기록하기 시작한 이후에 누적 손실을 보여주는데요. 그런데 이건 단순한 손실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시간에 따라 복리처럼 불어난 손실의 규모를 보여주는 것이죠. 연준이 매주 손실을 낼 때마다 또 몇십억 달러가 저 하향 곡선에 추가됩니다. 그래프의 급경사는 단순히 금리가 올랐기 때문만이 아니라 저수익의 양적 완화 시대 자산과 고비용 지급준비금 부채 간의 심각한 불일치를 보여줍니다. 연준이 스스로 판 정말 엄청난 구덩이죠. 이제 여러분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얼마나 더 심각해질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게 언젠가 갚아지기는 하는 건가? 뉴욕 연준이나 피터슨 연구소의 소위 전문가라는 이들은 이렇게 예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총 이연 자산이 마이너스 이천오백억 달러에서 마이너스 이천육백억 달러로 정점을 찍을 것이다. 물론 이는 올해 안에 금리가 대폭 인하된다는 가정 하에서입니다. 하지만 좀 더 현실적으로 본다면 금리가 계속 높게 유지되거나 아니면 연준이 경기 침체 대응으로 다시 대차 대조표를 확대하기 시작한다면 그 적자 규모는 훨씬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균형을 망가뜨리는 주된 요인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금리, 연방기금 금리가 백 비피 오를 때마다 연준은 지준과 역레포 이자로 연간 약 팔백오십억 달러의 비용을 추가로 부담하게 됩니다. 대차 대조표 규모, 대차 대조표가 커질수록 부채도 커지고 그만큼 지급해야 할 이자도 늘어납니다. 큐티 속도, 양적 긴축이 느릴수록 고비용 부채가 더 오래 남게 됩니다. 기본 시나리오로도 양성 송금, 즉 재무부에 다시 돈을 보내는 일은 이천삼십 년 이후가 되어야 가능할 것입니다. 물론 연준이 파산할 일은 없습니다. 어차피 연준은 자신이 지급해야 할 달러를 스스로 만들어내니까요. 하지만 갚아야 할 돈이 이렇게 계속 커진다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원래 재무부로 갔어야 할 돈이 조용히 재무제표 안 어딘가로 숨겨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거대한 연방 재정 적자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언젠가 연준이 다시 흑자가 된다 해도 송금이 곧바로 재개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때부터 나오는 모든 수익은 먼저 이 이연 자산을 갚는 데 쓰이고 그게 끝난 다음에야 비로소 재무부에 송금을 하게 될 것입니다. 즉, 재무부와 미국 납세자가 맨 마지막에 돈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재무부에 송금해야 할 이익이 실제로 지급되는 때가 올까요? 그리고 그게 가능하다면 도대체 언제일까요? 여기서 막연히 낙관적인 대답은 아마도 언젠가는입니다. 하지만 정직한 대답은 당분간은 절대 아니다입니다. 이건 전통적인 의미의 부채가 아닙니다. 재무부가 새로 리노베이션한 에클스 빌딩에 찾아가서 현금 달라고 할 것도 아니고 연준이 마진콜을 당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이연 자산은 내부 회계상의 항목입니다. 만약 수익이 났다면 재무부로 갔을 돈이 얼마였는지를 기록하는 장부상 숫자에 불과하죠. 연준이 다시 흑자를 기록하게 되면 법적으로 그 순이익 전부는 먼저 이 이연 자산을 갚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그게 전부 갚아진 다음에야 비로소 재무부에 매주 송금을 재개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가져야 할 진짜 의문은 과연 이게 갚아지긴 할지 여부가 아니라 그게 언제까지 걸릴지입니다. 뉴욕 연준의 자체 시뮬레이션과 브루킹스 연구소 분석가들의 전망에 따르면 가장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방기금 금리는 오늘날 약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 퍼센트대 초반으로 점진적으로 하락한다. 연준의 대차 대조표는 양적 긴축을 통해 서서히 축소되며 그 결과 이자를 지급해야 하는 지준 잔액도 감소한다. 이자 비용이 결국 자산 수익률보다 낮아지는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즈음이다. 만약 이 경로대로 진행된다면 연준은 이천이십칠 년경에 다시 수익을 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이후 이연 자산을 모두 상환하기 위해 추가로 삼에서 사 년간의 흑자 경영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재무부에 대한 송금 재개는 이천삼십 년 또는 이천삼십일 년으로 밀리게 됩니다. 이게 낙관적인 경우입니다. 그럼 이걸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연준이 손댈 수 있는 실제 수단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 공격적인 금리 인하. 연방기금 금리가 백 비피 인하될 때마다 연간 약 팔백오십억 달러의 이자 비용이 절감됩니다. 둘, 더 빠른 양적 긴축. 연준이 대차 대조표를 더 빠르게 축소할 경우 남아있는 지준과 역레포 규모가 줄어들고 그만큼 지급해야 할 이자도 줄어듭니다. 이론적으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빠르게 추진한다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수익성 회복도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나리오는 인플레이션이 급락하거나 경기 침체로 인해 연준이 급격히 방향을 틀어야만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상황이 더 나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금리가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대차 대조표가 동결되거나 다시 확대되면 연준의 적자 규모는 마이너스 삼천억 달러를 넘어설 수도 있고 이천삼십 년대 중반까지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건 소멸시효가 없다는 점입니다. 연준은 이 이연 자산을 탕감하거나 없애버리거나 무시해버릴 수 없습니다. 법에 따라 이 미지급금을 모두 갚기 전까지는 재무부에 대한 송금을 재개할 수 없습니다. 결국 가까운 미래 동안 재무부는 예전처럼 매년 팔백억 달러에서 천억 달러씩 안정적으로 받아오던 수입원을 잃게 됩니다. 마침 연방 재정 적자가 폭발하고 있는 바로 이 시점에 말이죠. 저는 머지않아 미국 정치인들이 이 문제를 들고 나와 연준의 금리 인하 압박을 가할 거라 예상합니다. 연준의 재무 구조를 회복시키고 빠르게 수익성으로 전환시켜 재무부에 돈을 보내기 시작하게 만들고 결국 점점 벌어지고 있는 재정 적자를 조금이라도 메워보려는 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상황이 미국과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은 뭘까요? 지금까지 봐온 것과 같은 일들이 계속될 것이고 어쩌면 더 극단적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이 모든 레버리지가 예상치 못한 문제들을 일으켜왔고 그 결과 중 하나가 바로 연준이 재무부에 이천오백억 달러의 빚을 지게 된 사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에 대해 경각심을 느끼는 이들은 포트폴리오의 상당 부분을 하드 자산에 투자함으로써 결국 언젠가 다시 돌아올 돈 풀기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자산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것이고 그 다음엔 소비자 물가 인플레이션이 따라오겠죠. 우리는 더 많은 차입, 더 많은 화폐화, 더 많은 돈 찍어내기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응이 바로 비트코인과 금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연준과 의회는 절대 믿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연준 시스템은 이제 사실상 끝났습니다. 그들이 애써 가리려고 하는 수익 구조, 그리고 진짜 숫자를 자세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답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경제, 투자, 트레이딩 관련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